먹지 말아야 하는 생선과 건강에 가장 좋은 생선은 무엇일까요? 오염도가 높아 섭취하지 말아야 할 생선은 다음과 같습니다. 참치, 필렛, 초밥 또는 캔참치, 네업치, 크니브럭 또는 크니베스, 강꼬치고기, walleye, 보구치 또는 백조기, 청새치, 황새치. 반면에 수명 주기가 짧은 모든 생선은 지방 함량 측면에서 건강에 가장 좋으며 오염 위험이 낮고 영양가가 높다는 두 가지 중요한 이점이 있습니다. 최고의 생선은 다음과 같습니다. 알래스칸 홍연어, 정어리, 멸치, 청거.